옛날 어르신들은 집안에서 안택굿을 했거든요. 지붕을 받치고 있는 기둥, 대들보. 기둥이 튼튼해야 지붕이 안 무너지니까.
그쵸?
그래서 그게 성주운 안택 맞이고 성주 들었으면 성주 운세예요. 성주운이나 대운이나 들으면 꼭 안 좋은 것도 호사다 말하고 좋은 일에 호사다 말하고 안 좋은 일도 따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 오늘은 대운맞이, 운맞이 그런 말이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요?
그 뜻을 이 자리에서 다 열거할 수는 없지만 대표적으로 뽑는다면 예를 들어서 서른아홉이야. 지금 서른아홉 살까지 사느라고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었잖아요. 사십부터 시작해서 사십하나에 또 대운 든다는 얘기가 있어요. 서른아홉까지 살 때 그거는 싹 이제 다 버리는 거야. 그리고 사십에 시작해서 사십하나에 대운이 들으니까 사십 세를 다시 시작을 하는 거야.
음,
또 일곱 성수라고 수에 운 드는 사람도 있고 십에서 운 드는 사람도 있고 하나에서 운 드는 사람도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여기 내가 얘기했듯이 사십하나에 운 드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럼 오십하나도 운이 들고 삼십하나도 운이 들고 다시 새 운이 시작이 되는 거야.
네.
그래서 그, 그것도 대운이고요. 일곱 성주는 성주운도 있어요. 뭐 초년성주도 있고 서른일곱, 마흔일곱은 중년성주, 오십일곱은 대성주, 육십하나는 환갑성주, 육십일곱은 또 노년성주.
음, 음.
이렇게 해서 성주 운이 든다고 하거든요. 일곱 수에만 성주 운이 드는 게 아니라 일에서부터 다시 시작되는 나이에도 운이 들어요. 대운이.
성주를 받는다는 거는 뭐 굿을 해야 되는 거예요, 선생님?
네. 네. 옛날 어르신들은 집안에서 안택굿을 했거든요. 지붕을 받치고 있는 기둥, 대들보. 기둥이 튼튼해야 지붕이 안 무너지니까.
그쵸?
그래서 그게 성주운 안택 맞이고 성주 들었으면 성주 운세예요. 성주운이나 대운이나 들으면 꼭 안 좋은 것도 호사다 말하고 좋은 일에 호사다 말하고 안 좋은 일도 따라.
음,
잘못하면 인간의 이별이 비치고 금전의 환란이 오고 그거를 막기 위해서 이제 운마하는 거예요. 어느 분이든지 음, 절이 됐든 교회가 됐든 우리 민족신앙의 어, 보살님 만신들이 됐든 꾸준히 그 집에 다니면 시루 하나도 쪄놓고 해줘요.
음,
단골들은 꼭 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렇기도 해요. 그게 서로의 사람이 어떤 면에서 만나더라도 만났다는 그 인연줄이 참 무서운 거예요.
음.
끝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어, 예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